봐.
뭐야, 너 어떻게 들어갔어?
놀이터 시리즈. 어, 먹이가 바뀐다.
야, 나, 나 설명 읽고 있었는데.
쫓고 쫓기는
모른다.
쫓기는
술래잡기.
아, 그거구나. 이거,
술래잡기.
플레이 감사합니다.
이거 뭔지 알 것 같아.
먹이가 바뀐다.
몇 설명을 시작.
플레이 감사합니다. 어쩌고.
자리 잡아. 술래잡기 기반의 미니게임입니다.
이거 그거 아니,
하지만 이건 매 순간이 술래가 바뀌는 술래잡기죠. 술래라고 마구잡이로 쫓아가서는 안 되겠죠? 이 게임에서 술래는 포식자, 다른 사람은 피식자라고 전화합니다. 그럼 피식자가 당하면 피식하고 웃어야겠네?
뭐.
일회용 무기인 피식자 발악은 기사회생을 노려보세요. 아이템들은 F 들기로 사용합니다.
당하기만 하라니까 난 당할게.
싫어요. 죽었어!
아니, 아니요?
안녕?
아니요?
아! 아! <laughs> 공포다!
<laughs>
공포물이야, 이건.
벌받았다.
맞다, F였지, 이 새끼. 야, 체주, 웅글이에도 보여?
어, 도망가. 어, 어.
보여?
<laughs>
<laughs>
하! 차!
개웃기네.
오,
오, 오, 오, 오,
과연.
아,
오,
아, 아, 이 자식 강하군.
<laughs>
How are you?
오,
How are you? How are you?
아, 아니 왜 문이 안 닫혀?
걸고 싶어요.
오,
어, 어.
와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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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차! 어!
오, <laughs>
아니!
뭐야, 이거?
아, 벌써.
<laughs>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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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 <laughs> 뭐야, 이런 데가 있었어?
이게 프레디의 피자 가게지.
이런 데가 있었구나, 여기 지금.
와, 와, 레전드.
어! 안 돼!
척추, 척척추.
그냥 지금 때려서 낙사시켜도 되는 거 아니야?
이렇게?
네.
음.
척추, 척.
이,
척추, 척추, 척, 척추, 척추, 이.
안 돼!
어?
미안해, 은성.
이거 완전 내려갔냐? 진짜 끝났어.
안 돼!
<laughs>
두 명 벌써 탈락했어. 어.
그대로. 오, 뭐야?
뭐야.
고릴라 펀치!
뭐야, 저거? 뭐야?
<laughs> 고릴라 펀치!
어, 그럼 끝났잖아.
끝났는데? 아니, 은성가 남아.
어?
어?
어, 뭐야?
와, 어, 뭐야.
와, 레전드!
와.
이거 위치 바꾸기 스킬 있네?
이 자식! 이 자식!
<laughs>
야, 근데 이건 왜 얘 하나만 이거 다르냐?
어, 이거 내 거. 아, 템이 하나밖에 안 가지는구나.
뭐나니?
어.
오면 죽어.
아니, 이거 생각보다 쓸모가 있잖아! 아니, 이거 생각보다 쓸모가 있잖아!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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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봐라.
어,
차!
안 돼!
어!
어?
<laughs> 이씨.
안녕?
어, 그냥 죽을 것 같은데 때리면?
나 한 대 남았는데, 한 대 남았었는데.
어,
어디 갔지, 이 새끼?
<laughs>
제주 도와줄게! 어?
어?
<laughs> 어?
아, 완전 깔끔이었구나.
어?
어?
어? 어?
어, 뭐야?
뭐,
원펀치, 이씨.
아!
바뀌었다! 안 돼!
내 저렇게 될 줄 알았다. 내 저렇게 될 줄 알았다.
한 대 남았다.
만호 밀쳐!
우리 좀 더 밀어, 좀 더 밀어.
한 대 남았어.
보라구동! 아!
안 돼! 어! 어! 이거? 와!
아, 이건 너무 심하잖아요.
왜 항상, 왜 항상 퍼블은, <laughs> 왜 항상, 어, 최준!
어이구, 이거 잡았대.
최준!
아씨.
어, 깜짝아. <laughs>
뭐야, 뭐, 이게 뭐야? 어디, 어디 있어, 다.
어! 야, 뒤에! 최준, 안 돼!
뭐야, 이거? 이거 이렇게 쓰던데.
아유, 살았다.
어!
존나 웃기네.
맞다. 어, 살아있긴 했네.
아니, 그러니까, 우동이 썼는데 최준이 떨어지려 했는데, 최준이랑 바뀌어서 내가 죽은 거지?
이렇게.
<laughs>
와, 어이가 없네.
이렇게 죽었다 벌써. 이인 탈락.
안 보여. 그,
저, 너 방금 들고. <laughs>
<laughs> 아, 어서오세요, 손님.
아!
오!
어, 뭐야! 어, 어, 뭐야!
<laughs> 오! <laughs> 안 돼! 우동이랑 최준을 바꾸면 어떡해요! 안 돼! 어!
안 돼!
<laughs>
잠깐,
아니, 아니, 존나 웃기네.
아, 왜 국밥이야?
아, 아, 야, 태준.
됐다, 됐다.
어?
어.
너가 우동이랑 위치
나다!
예!
맞췄구나.
안 돼!
어.
안 돼!
아니,
알바라면 어떡해.
뭐야, 존? 어?
뭐야, 이거?
<laughs> 야, 그걸 내려버리냐!
아이고, 야.
터진다!
어?
<laughs> 터진다!
<laughs>
야,
놀이터 시리즈!
어.
<laughs>
미친놈아. 미친놈아.
에라이.
미친놈아.
어?
으아, 어, 뭐야. 이겼다.
우리 함께 유성을 바라보며 영원히 이 순간을 기억할 거야. 거야.